즉시 반응하며 누구보다도 열정을 발휘해 보였습니다. 그의 무대 위의 모습만큼이나 무대 밖에서의 순수하고 진실된 모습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영탁은 그 특별한 무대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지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인격, 성격 그리고 그와 타인과의 소통 능력은 정말로 탁월했습니다. 그의 재능과 열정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계속해서 빛을 발하며 모두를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즉시 반응하며 누구보다도 열정을 발휘해 보였습니다. 그의 무대 위의 모습만큼이나 무대 밖에서의 순수하고 진실된 모습 또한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영탁은 그 특별한 무대에서도 뛰어난 능력을 지녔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그의 인격, 성격 그리고 그와 타인과의 소통 능력은 정말로 탁월했습니다. 그의 재능과 열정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계속해서 빛을 발하며 모두를 감동시키고 있습니다. 무대에서 영탁은 그의 전문성과 노래에 대한 사랑을 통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의 일상에서는 그의 진실된 모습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모든 순간에서 진실된 모습으로 팬들에게 다가가 그들의 사랑을 얻었습니다. 그가 놀라운 토요일에서 보여준 그의 열정과 재능은 또다시 많은 사람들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다양한 게임과 재미있는 활동에서도 그만의 매력을 발산해 보였습니다. 그의 눈부신 미소와 따뜻한 성격은 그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큰 행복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그가 그 프로그램에서 공유한 그의 일상과 이야기는 그를 더욱 가까이에서 알게 되었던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는 그의 취향과 생각 그리고 그의 삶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며 그를 더욱 사랑하게 만들었습니다. 영탁의 모든 모습은 그의 팬들에게 큰 감동과 행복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노래와 그의 이야기 그리고 그의 삶은 모두 그를 사랑하는 이들에게 큰 기쁨이 되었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그의 팬들에게 큰 사랑과 행복을 선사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결론적으로 영탁은 그의 뛰어난 능력과 열정 그리고 그의 진실된 모습으로 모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는 항상 그의 팬들과 함께 그들에게 큰 사랑과 행복을 선사하는 가수로 남을 것입니다.